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이 세상의 창조주시며 통치자이시며 구원자이시오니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찬양 올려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뜻을 이루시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온 세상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깨달으며 찬양하게 하소서.
아멘. 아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악한 영들은 교회 안에서 이웃 지역에서 모두 떠나갈지어다.
아멘.
악한 영들을 공격으로부터 구해주시고 승리하게 주소서.
아멘. 아멘.
여호와는 크신 하나님이시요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 앞에 우리 모두는 무릎을 꿇읍시다.
아멘. 아멘.
은혜와 긍휼과 평강의 하나님, 한결같은 주님의 은혜 감사 올려드립니다.
아멘.